안녕하세요. 채널의 김원중 기자입니다. 음, 제 주변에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어, 최근에 어, 임신 초기인데 어, 이 사람이 좀 임신이 된 것 같아서 약국 가서 임신 진단 키트를 샀습니다. 어, 뭐 많이들 시중에서 볼 수 있죠. 그 키트를 이용해서 임신 여부를 확인을 했는데 음성으로 나왔어요. 음성으로 나왔다는 거는 임신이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음주 가무를 즐기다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감기약도 먹고, 그다음 몇 주 뒤에 아무래도 좀 이상한 거야. 그래서 산부인과를 갔네. 그 산부인과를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임신이 어, 양성으로 나왔습니다. 임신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왜 그런 일이 생길까요? 바로 그런 진단 오류를 위음성이라고 합니다. 위음성이라고 하면은 본래 양성으로 나와야 될 진단이 잘못돼서 음성으로 나온 걸 말하는 겁니다. 임신 초기에는요, 에이치씨지라는 호르몬이 있어요. 그 호르몬이 굉장히 고농도로 짙어집니다. 그게 이제 기존에 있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는 두 줄짜리 어, 이 임신 진단 키트에서는 살짝 아주 미비하지만 오류가 나올 수가 있어요. 간혹 그런 사람들 있을 거예요. 임신 사 주 혹은 팔 주 그때 임신이 된 것 같아서 진단 키트를 써봤는데 딱 봤더니 검사선이 조금 희미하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안 됐나? 됐나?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제품을 써서 해봤는데도 뭐 안 나오고, 그럼 안 됐나 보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겁니다. 오늘 채널의 의료기관 언박싱에서는 그런 단점을 보완한 어, 칸젠의 트리첵 세 줄짜리 진단검사 키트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줄짜리, 두 줄짜리와 비교해서 얼마큼 다르고 얼만큼 어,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정확한지 한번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 트리첵 한번 찬찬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렇게 생겼고요. 앞에는 보건복지부 보건신기술인증 제 백십일 호 이렇게 써있고 장영실상 수상을 했답니다. 자, 장영실상 수상을 한 트리첵 한번 뜯어보죠. 똑같아요. 뜯고 뜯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제품이 이렇게 나와요. 자, 제품은요, 이렇게 뜯으면은 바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키트가 짧게 나오죠. 손바닥 하나 크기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아주 간단해요. 똑같습니다. 검사 방법은요, 두 줄짜리와 똑같습니다. 소변으로 검사하는데, 어, 소변 아침에 검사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게 이제 조금 더 정확한 결과를 어, 도출해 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제품을 천천히 살펴보면요, 음, 이렇게 열면은 소변 흡수하는 막대가 있고요. 세 개의 검사를 확인할 수 있는 검사 결과 창이 있습니다.
어, 여기 또 보면 일 번하고 십 번, 이 번 이렇게 십 번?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세 개의 창이 있는데 일 번과 이 번은, 어, 검사, 어, 선입니다. 그리고 C는 대조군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대조군과 이 번이 표시가 되어 있으면은 음성, 임신이 안 된 거고요. 일 번, 삼, 일 번, 십 번, 이 번이 되면 양성, 그리고 하, 한 줄로 나와도 양성으로 임신됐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직관적으로 표시를 할 수 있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 두 줄 제품이랑도 굉장히 흡사하기 때문에 쓰시는데 그렇게 불편한 점은 없으실 거예요. 그럼 트리첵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어, 면역 크로마토그래피법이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오 분 안에, 어, 에이치씨지 호르몬을 이십오 밀리 아이유 퍼 밀리리터까지 검출해냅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임신 조기 진단이 가능한 것이 특징인 거죠. 기존에 한 개의 검사선을 이용한 그 두 줄짜리 임신 테스트기는요, 고농도의 에이치씨지의 호르몬이 머물러 있을 때 진단 오류가 나올 수가 있어요. 양성인데 음성으로 잘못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걸 이제 전문용어로 후크 현상이라고 하는데, 후크 현상은요, 에이치씨지 농도가 아주 높은 시기, 팔 주에서 십이 주 사이에, 어, 이 수치가 굉장히 높으면은 발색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발색이 안 되는 겁니다. 검사선에 줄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진단 오류가 살짝 살짝 있을 수가 있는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두 줄짜리 임신 테스트기가 정확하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 트리첵은 두 개의 검사선, 두 개의 다른 검사선을 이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한 결과를 산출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서로 다른 기존의 이 검사선을 이용, 이용해서 진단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임신 초기에 조기 진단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 이 포장지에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 설명지만 보면은 어, 누구나 어, 임신이구나, 어, 재검사를 해야 되겠구나, 어, 아, 임신이 아니구나 라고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의 선으로 정확하게 임, 임신 진단을 할 수 있는 키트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음, 차세대 임신 진단 키트로 확실한, 어, 임신 여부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그럼 오늘 채널의 의료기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